영감, 뭔 핀지가 이라고 말한가 좀 보시오.
맞았어? 자, 자.
에이, 모두 여기저기서 뭔 행사 있다고 나보고 장 참석해 놓으라는 거여.
빈직다사요, 빈직다사.
그게 무슨 말이에요?
아, 뭐, 그러니까 직장도 없는 사람이 바쁘게 살아. <laughs> 그 다사하다 그 말이야. 오라간 데는 많고 바쁘게 살아.
아침 나가고 밤에 사더라. 면에 나가면. <laughs>
가만히 있자. 여기다 싹 적어놔야 혹이라도 실수가 없겠지.
이거
오메, 하래도 빠진 날이 없네.
됐어.
오라가디가 말해. 그리. 늙은 사람은. <laughs> 늙은 사람은 뭐 들고 오라고 몰라. 젊었을 때는 젊은 결이지만. <laughs>
나이 묵었어, 나이 묵은 사람 뭔데 자꾸 이렇게 오라간 게 행복하지. 영광이지. 22일은 것이
나는 집에 있는 거이 제일로 편코 좋더만은 어째서 나갈 연구만 한가 몰라.
<laughs> 내가 개띠라 응갑네, 개띠라.
예로
아침에 근데 날만 세면 동네 한 바퀴 딱 돌아. 동네 한 바퀴 딱 돌고는 이제 축구 밥은 다 먹었는데 뒷절에서 와서 밥더라게. 그러니까 그럼 먹고는 또 나가버려. 면섭에서.
그래갖고 이제 쟁이들어.
그래갖고 밤에 사더라. 그러고 세상을 살았단 말이야.
아이, 명동 양반, 당신은 좋겠어. 갈 데가 많아서.
뭐 좋아서만 댕기가니. 건강하게 살라고 활발하게 활동을 하는 거이지.
산에 들에 싸목 싸목 봄 오면 그놈의 일도 따라올 거인데 큰일이요.
큰일은 무엇이 큰일인가? 아이, 자네가 못하면 내가 조금 하면 되고, 그도 뭐 힘들면 말아불지 뭐.
여자들 아니면은 이 밭농사는 특히 못 지. 요 밭이 요걸 모두 한 3,000평 되는데 망구가 이렇게 아픈 게 눈이 아파서 녹내장이하고 이제 진찰하니까 녹내장이라 해서 지금 약을 계속 쓰고 있다고. 이제 일을 그만 쉬려고. 이제 그 농사를 앞으로 못 질 것 같아요.
진내가 아프면 밭의 것들도 다 아는 모양이요. 마늘은 자꾸 현찬해지고 풀만이라고 무성해 본단 게.
태어서 조금 하다 말해야지 많이 못해. 이렇게 조금 하다가 그냥 또 내일 또 와서 해. 가끔 와서 해야지. 계속 못 한다고 많이 못해. 여자들은 그냥 도구해갖고 하루 이빨 막 한뒤 남자들은 조금 하고 나면 그냥 못해버려. 아이고 좀 앉았다 쉬었다 해자 내가. 아이고
나는 이라고 숨이 가쁜데 우리 할머니는 일박사야. 일박사.
막으려 그래. 약간 부지런해. 그리고 다 혼자 다 숨고 쓰죠. 요늘 마늘을. 솔직히 요늘도 한 100평이나 될 것이요.
못했다고 쉬고 안 갔어.
아니야, 거시기 마늘 풀 뽑았자 마늘.
뭐다 큰일 했어.
네, 풀 뽑았어, 풀 뽑아. 에, 이렇게.
얼른 하시오. 부지런히 해서 일이 굴제. 그리고 안 걷다가 섰다가 하면 뭔 일이 구른다.
아이, 다 죽겠는데.
남자들
젊어서부터 내가 앞장서서 일을 하지 영감은 나갈 연구밖에 안 해.
일을 해서 일이 많이서 굴고 일도 착착 돼야 한디 그냥 우리는 남자들이 일을 안 한 게 일 그냥 투세가 없어. 논 일해야 돼. 밭 일해야 돼.
아이, 이 사람아. 그래도 요런 트랙터랑은 내가 넘보다 뭐냐 사갖고 농사 편하게 지게끔 해줬자는가.
얘는 여기 1985년도에 산 것이야. 제일 샀어. 우리 마을 영농단을 했지. 영농단 농사를 열론도 논 갈고 뭐도 심고 또 콤바인하고. 군대에 갔다 와서 보니까 하도 농촌이 못 살고 더럽게 살길래 마치 이것이 준다고 이래 한 일본을 탁 내가 탁 손들었지. 가서 쫓아가서 탁 갖고 왔어.
영감이 보장은 좋아갖고 저런 기계는 잘 사. 갸한데 기계 갖고 일하는 것은 아들들이 많이 했지 세계는 별나 허도 안 하겠어.
큰놈만 대학교 나오고 고등학교 나와갖고 자기는 돌아다니고 저러고 출근만 하니라고. 애기들보다 저는 하라고 몇 개 준 게 애기들이 잘 없더다.
에헤, 할멈이 아파갖고 빙운에 댕통이 가시를 걷어놓은 콩을 여태 뚜들도 못하고 놔둬 버렸단게.
이제 괜찮아? 그 보면 이제 좀 이따 기 갖고 떨면 다 나와. 똑같아. 그대로 있다고요? 뭐 쥐도 안 먹었어. 없어. 쥐도 없어.
이왕 있는 거인 게 염소라도 묵고 건강을 하고 갖다 줘야겠구만.
으이씨.
그나 요놈은 지인 잘 만나버렸어.
뭐라. 나 같은 지인을 만났으니까 이렇게 콩도 묻고 그러지. <laughs>
지질이 가까운 콩을 어쩌다고 냄새를 다 주요.
염소로 묵어야 돼. 사료값이나 같은 콩값이나.
사람 먹는 것을 저러고 줘라.
<laughs>
콩탕이를 뭐다 죽겠는디.
이제 해야 돼. 아이고, 남은 놈은 했건 게.
많이 먹고 살찌고.
오메, 요놈 한알석 숨구고 한여름에 콩밭맨 공력이 어딘디 짐승을 줘라.
속에 이제 뜯어봐. 여기 나와서.
아, 나도 그놈만 주게.
아이 열로 된장도 오고 장도 쓰고 또 돌아간 사람 있으면 주고 자식들도 주고 형제도 주고 먹고 남으면 그렇게 이제 짐승을 갖다 줘버려라.
해야지. 김성도 먹어야지.
에이구, 남자들이 다 속이 없는가 우리 영감만 속이 없는가 모르겠어.
이것이 김용규 땅이로구나.
여 지적도 만들 때도 내가 일을 많이 했네.
아이, 그런 일은 잘하는 양반이 어째 양발 하나를 지대로 못 벗어놓요.
양말을 어쨌다고 벗어서 아무데나 그냥 놔둬요. 자, 한 짝에다가 저 화장실
아니, 그런 거 치지 말해.
갖다 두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요.
저 세탁기 얼른 벗으시고 흙 묻은 바지 거가 안 그러면 쓰고쓰고.
미안합니다. 그래. 야, 벗을게, 벗을게.
에이, 저 마누라가 어째 늙어가면서는 잔소리가
깨끗해, 이 정도면.
아니 밭에 소리요.
무장 느는 것 같아.
갖고 가버려.
어찌 저리 참처럼가 몰라. 밭에 한번 갔다 오더니 이러고 생겼어요. 그게 양심 분상게요. 어? 열이 갖고 아이고 침대 가서 잘라고 못 잡거든.
남자가 어찌게 그런 짜잘한 것가량 신경을 쓴단가.
400, 400, 지출액,
동네 총무에다 노인회장에다가 맡은 책무가 얼마나 많은디.
도부액, 200만. 계산상으로는 빠삭해야 돼. 경리하사가 해라서. 내가 조합장을 하려고 하다가 등록하려다가 그냥 이제 학벌 관계로 내가 후퇴한 사람이요. 학벌이 고등학교 졸업장이 없어. 중학교 졸업장도 중퇴제로 되어버리고.
동네 총무고 모시고 젊은 사람들 다 하라고 다 줘보고 냅둬보시오.
이제 그만하려네. 그만하려고 애를 쓰네. 근데 할 사람이 없다고 또 막 하라는데 어찌 것인가.
이때금 젊어서 좀 그만치 감투 썼으면 알지. 온 없어라 당신은 참말로.
요것은 또 무엇이다? 못 본 새 뭔 명함이 또 생긴 모양이네. 세상에 영감은 명함이 몇 개요?
옷이요 많은가. 우리 영감은 감투를 줘야 하고 간디마디 열고 감투만 쓰고 다닌다. 기분 내고 다닌 게 기분은 좋지. 아니 감투가 많으면 돈을 더 쓰고 다녔거든요. 너무 뭔 5만 원, 10만 원, 20만 원 그러고 내는데 100만 원 냈다가 나요. 문중에도. 외감이 있으면 돈도 더 들어가지.
<laughs> 돈 들어갈 땐 쓸 때는 써야지.
아이고 칸디마지 칸디마지.
돈 안 쓰면 사람 같이 사람이 아니여. 돈을 써야 사람이여.
돈 벌어갖고 쓰는 것이 그것이 인생이고.
젊어서부터 이때금은 니도 안 나요. 그만 좀 해라.
그래도 이렇게 활동을 하니까 건강하지.
그만 좀 해.
그래서 벌써 죽었어. 이것이 건강카드시 건강카드. <laughs> 가락 전라남도 종친회
못된 짓은 하는 게 걱정 말어.
부회장, 가락 나주시 종친회장, 가락 중앙종친회 대의원.
그란지는 않게 나도 여태 냅뒀제라.
고맙네. 다 자네 덕이지.
이 사람이 들어가갖고 우리 집이 이렇게 살림도 다 일어나고 그랬지. 그 안에는 그렇게 살았어. 곤란하게.
뭐 큰일 났대요. 당신이 잘해서 그러지.
자네 복으로 다 이렇게 무엇이든지 한 것마당 잘 되고 그랬어. <laughs> 회장이라
자네도 김옥규 마누래라고 명함 하나 만들어줄까?
아이고 됐어.
종친회 종태씨 그 회장이. 잘들 계시오. 따뜻하요. 추운데 방 따뜻하게 사시더니 뭐 지름 걱정 마시고 지름은 계속 대주고 있게 방 어?
예, 따뜻해. 문이나 닫든지 추워 죽겠어. 문이 안 닫아.
추워? 좀 어쩔까?
문 조금만.
우리 좋아서. 저 추워. 아, 이거 불을 남겨 사는 놈네.
우리만 챙기지 말고 한 번만 더 챙겨주시죠.
예. 예, 예. 잘합니다.
예.
내가 옛날에는 그렇게 그냥 고생을 많이 시키는데 이제는 고생도 그만하라고 밭도 내가 올 밭에 가서 그 돌아보고 이제 밭에 그것도 뭐 그만 숨어보려고. 예뻐도 그렇게 바빠.
이리 왔다 제가. 나가 맹독통을 치매 과상시켰어.
이왕이면 동네 이보다가 바빴다고 해야지.
회장님 식사 좀 하실라?
아, 우리 집 가면 우리 망구가 지금 밥 준비하고 있어. 그러니까 예, 먹으려니까.
아, 그래요? 꽃 따다가 어쩌려고 더위에.
아이, 내가 암만 넉다리 좋아도 여자들만 있는데 할멈도 없이 밥 먹고 가겠소.
영신이 와서 다리 아프고
집에 가서 같이 먹어야지.
몸이 건강치 못한 게 이것이. 나 갈 테니까 그건 모두 많이 하시고 건강하게들 노르시오. 네. 아이고, 잘한다.
조심히 살펴가시오.
예, 감사합니다. 팬들 건강하게 사시오.
옛날에 이장할 때서부터 이 습관이 끈이 챙기댔기 동네를 한 번씩 돌아봐야 맴이 놓여.
어이, 밥 줘.
시방은 영감 혼자요마는 젊어서는 아무 때나 손님 데리고 와서 저러고 어이 밥 주소이 그 소리 잘했어.
가다가도 이제 우리는 밥 먹고 들어가면서 잘 나가면 손님 잘 뭐 밥 차려 밥해라.
자네가 음식도 잘 만들고 맛있게 함께 내 거지.
옛날에는 뭐 맛있게 만들 재료나 있었어.
<laughs> 그래.
옛날에는.
그 많은 사람들이 우리 집 밥을 먹었지만은 열이면 열 다 자네 솜씨 좋다거든.
잘했구만.
인사로 하는 말을 곧이곧대로 들었는갑네.
지사님은 동네 사람들 다 막걸리 도가지 하나 해갖고 싹 다 나눠 먹였다니까. 안 식구가 잘해야 백화사장님 출입을 하는 거지.
누구든지 내가 잘해야 살려라. 묘가라도 먹고.
전에 시상은 손님도 애롭고 어른들도 애롭고 참말로 애로운 것이 많은 세상이었더라.
아이, 부부간에 정상도 못했어.
행복한 사람이 행복하게 살아. 마음으로만 하지 못도 못해. 또 부모들이 무슨 와서 못해. 그들 부모들 앞에서 마늘을 칠기면 팔불이라고 그래 뭐야. 혼나버려. 그게 그저 속으로만 저녁에 잘 때다 고생했네 그러지. 그 말도 못해.
아유,
아니, 아주 아예 안 할 줄 알고 있고 안 해, 안 해.
야, 구식영감이라 나서 내가 말을 못했네마는 나한테 시집 와서 고생 많이 했네.
일하고 고상은 보람이 있은 게 좋았어.
그 아들도 여섯도 다
아들만 너희 다섯 또 신왔나? 그래갖고
아들만 너희. 그럼 다 그 시 가고 장기 가고 다 보내서 저금 또 살갑게 만들어주고.
막둥이 시아재 나 시집올게 시설 못 썼다. 시아재가 그 부모같이로 생각하고 우리 동서도 우리 좋고 그렇게 생각하고 좋아.
막둥이 시작이 부모가 생각해. 그래.
<laughs> 그 재미로 살지. <laughs>
오늘 이제 다 먹었어 이제.
나도 이제 출입을 조금씩 줄여볼게.
나간 것은 괜찮은 게 무사히 들어오기만 했어요.
할멈 진깡 산 것이 참 자네 덕이시 자네 덕에 건강한 몸으로 활동하면서 함께 앞으로도 계속해서 건강하게 행복하게 하라고 내 옆에 항상 나란히 삽시다.
내가 당신 덕에 이러고 살지 뭐. 내가 무엇을 얼마나 잘한 거 있을랍게요. 당신 덕으로 살지. 나도 당신 없으면 못 살고 당신도 나 없으면 그러고 그러리라 서로.
둘이 이렇게 오래오래 건강하게 행복하게 삽시다.
<laughs> 예, 그럽시다.
<laughs>